언덕을 그리고 계단을, 이런 계단을 올라가는 코스이기 때문에. 네, 안녕하세요. 러너임바입니다. 오늘도 집 근처에 조깅을 하러 나왔는데요. 이렇게 가볍게 지형을 이용한 운동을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심박수도 영상에서 호흡이 많이 올라가는 것 같다 라고 얘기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, 아무래도 촬영을 하면서 말하면서 뛰고 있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언덕을 그리고 계단을, 이런 계단을 올라가는 코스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심박수는 어, 평온할 때는 뭐 백십까지도 떨어지고 하지만 그래도 백삼십까지 올라가기도 합니다. 그래서 그 부분 양해해 주시면 좋겠고요. 그 다음에 오늘 얘기 드릴 거는 대회 전에, 이제 대회가 얼마 안 남았는데 해야 되는 것과 하지 말아야 되는 것 정리해서 얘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로 대회 전에 꼭 해야 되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겠는데요. 첫 번째, 대회 전에 출발지랑 도착지 그리고 출발 시간을 꼭 체크해야 됩니다. 무슨 그런 뻔한 얘기를 하냐 라고 얘기하실 수도 있지만 대회마다 출발 시간이 살짝살짝씩 다릅니다. 그래서 저번 주에 열린 대회 같은 경우에는 아홉 시에 출발한 대회도 있었고요. 그 전주에는 여덟 시에 출발하기도 했습니다. 그리고 서울 마라톤 같은 경우에도 출발 시간이 이르거든요. 그래서 그 시간 꼭 확인하셔야 된다는 거. 그 다음에 물건을 맡겨야 되는데 이 물건 맡기는 게 도착지로 이동하기 때문에 아, 마감 시간이 되게 상당히 이를 겁니다. 그래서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몸을 풀기 전에 먼저 가서 환복하고 옷 맡기고 짐 맡기고 그 다음에 이제 워밍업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고요. 저도 그렇게 합니다. 그래서 도착지랑 출발지, 그 다음에 출발하는 시간을 확인해야 한다. 이게 첫 번째로 지금 당장 이제 하셔야 될 일이고요. 또 두 번째로는 대회날 입을 옷, 그 다음에 대회날 신을 신발, 그 다음에 대회날 가져갈 가방, 이런 것들을 미리 한번 싸보셔야 됩니다. 그리고 저는 배번표도 일부러 미리 달아두는 편이고요. 이게 대회마다 다른데 어떤 대회는 배번표에 배번 칩이 있는 경우가 또 있고 따로 그냥 신발을 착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근데 동아마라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배번표에 주는데 가끔씩 그렇지 않은 대회, 그러니까 신발에 칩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저도 몇 분 봤습니다. <laughs> 배번표만 달고 오고 칩을 안 가지고 오시는 분을 몇 분 봤거든요. 그래서 내가 대회 때 허둥지둥하지 않고 아침에 뭐 빼먹은 거 없으려면은 하나하나 체크리스트를 해가지고 그날 먹을 거 파워젤 미리 챙기고, 그 다음에 복장 챙기고, 그 다음에 교통카드 혹시 모르니까 챙기고, 이런 것들을 미리미리 꼼꼼히 챙겨 두셔야 됩니다. 안 그러면은 이게 며칠 전 되면은 이게 하루 전이나 막 이럴 때는 급작스럽게 하려면은 없는 경우가 더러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 미리 해보고, 파워젤 같은 경우에는 미리 드셔보시는 게 좋습니다. 네, 그렇게 추천드리는 게 두 번째고요. 두 번째로는 코스를 숙지하셔야 됩니다. 이게 가끔 선두 유도할 때도 선두 유도하시는 분들이 헷갈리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래서 뒤에 분들이 그냥 막 따라가시는 경우도 있는데, 저는 거의 모든 대회를 나갈 때 턴하는 곳, 그 다음에 꺾어야 되는 거, 이런 것들을 미리 숙지하고 나갑니다. 그래야 내가 어느 코스에서 몇 킬로 정도, 어느 지점에서 몇 킬로 갔는지도 알 수 있고, 그나마 정신적으로도 덜 피곤합니다. 그래서 지금 하셔야 되는 게, 그 동아마라톤 코스 같은 경우에는 영상이 상당히 많거든요. 그래서 구하기 어려운 것도 아니니까 유튜브나 이런 데 들어가서 동아마라톤 그 코스 한번 뛴 거 이렇게 쭉 보면서, 아, 어디쯤에서 턴하는구나, 어디쯤에서 꺾어야 되는구나, 이런 것들을 알아두셔야 되고, 그리고 거의 잠실 그 타워가 보이면은 거의 끝인데 아마 한 사십 킬로미터 지점 정도 됐을 겁니다. 그러니까 그런 포인트 몇 개 정도를 알아두시면은 아무래도 대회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훨씬 수월합니다. 그래서 코스를 숙지하는 거는 대회를 참가할 때 가장 기본이다. 그래서 제가 트레일 대회를 잘 안 나가는 이유도, 저 같은 경우에는 코스를 숙지해서 머릿속에 내가 그게 이미지가 그려져야 약간 대회를 되게 안심하고 뛰는 편인데, 트레일은 답사를 가지 않는 한 코스를 알 수가 없고, 그리고 알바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서 저는 트레일은 그 부분이 가장 무섭더라고요. 특히나 제가 약간 길치도 있어서 꼭 해야 되는 거 세 개를 얘기 드렸는데요. 이번에는 그 반대로 하지 말아야 되는 거 세 가지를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하지 말아야 될 거 첫 번째 제가 얘기 드리는 거는 안 먹던 거 먹지 말아야 한다입니다. 그게 뭐 음식이든 약이든 평소에 섭취하지 않던 거는 안 먹는 것이 좋습니다. 어, 무리해서 지금 이미 평소에 먹던 것이 있는데 그거를 급작스럽게 바꾸면은 결과적으로는 그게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식사도 거의 일정하게 유지하는 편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저는 대회 전에 햄버거 먹는다고 얘기 드렸죠. 그게 제 그냥 루틴일 뿐이고 나머지는 그냥 일반적으로 계속 먹던 대로 그냥 먹습니다. 다만 이제 대회가 다가오면은 이게 몸에서도 제가 인식을 하고 해서 그럴 수도 있는데 아무래도 화장실을 조금 더 자주 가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고 그거 외에는 전혀 일부러 더 먹거나 이런 건 없습니다. 그리고 또 약 같은 경우 드시는 경우가 있는데요. 약도 거의 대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화 불량을 유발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. 그래서 물론 뭐 카페인 알약, 뭐 진통제, 뭐 이런 것들 흔히들 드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어, 저는 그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진 않습니다. 그래서 카페인도 그냥 뭐 그런 몬스터 이런 거나 그 정도 섭취하는 것도 사실은 저는 조금 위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안 먹던 거 굳이 먹지 않으시길 저는 추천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하지 말으셔야 될 거는 과훈련이나 과휴식을 하지 마셔야 됩니다. 그래서 그냥 쉽게 얘기하자면은 평소 하던 대로 뛰시면 되는데요. 그래도 강도의 양은 조절해야 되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주중에 하던 인터벌 한 번 더 하고, 그 다음에 토요일 날 장거리 훈련 하던 거 안 하고, 그리고 일요일 날 대회를 하면은 얼추 강도가 맞는 것 같습니다. 근데 평소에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일주일에 오십 킬로미터를 뛰시던 분이다 라고 하면은 그냥 가볍게 조깅으로 십 킬로미터 두 번, 아니면 뭐 오 킬로미터 한 번, 십 킬로미터 한 번, 요 정도만 하시면 충분한 것 같고, 예, 사람이 대회가 다가오면은 초조해지기 마련입니다. 그래서 분명히 안 하던 거 막 하고 싶고 한데 그때 잘 참으셔야 되고, 그냥 평소 하던 대로 그 정도만 해주시고 인터벌은 안 해주셔도 되고, 그 다음에 마지막에 뭐 삼천, 이천, 천 막 이런 거 꼭 하시는 분들 있으신데 저는 꼭 해야 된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. 그것도 물론 뭐 심박을 튀을 수도 있겠지만 그다지 큰 영향을 주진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하지 말아야 될 거 마지막 세 번째는요, SNS입니다. 그 중에서도 이제 인스타라든지 뭔가 그런 자신의 기록을 인증할 수 있는 건데요. 이제 보통 대부분 조깅한 거는 SNS에 절대 올리지 않습니다. 그 별 큰 의미도 없고요. 그래서 이제 대회가 다가오면은 이제 자신만의 포인트 훈련, 빡센 훈련, 힘들게 한 훈련을 올리는데요. 이제 SNS에는 그런 것들만 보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막 초조해지기 시작합니다. 와, 누가 이 사람이 나랑 비슷한 주자인데 이렇게 강한 훈련을 했다고? 그러면 이제 초조해지고, 아, 나도 해볼까? 라고 생각이 듭니다. 물론 그게 그 사람한테도 잘 맞아서 도움이 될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안 하던 훈련을 하면은 탈이 나기 마련입니다. 그래서 저는 마지막으로 추천드리지 않는 거는 SNS 이런 거는 대회 끝날 때까지는 최대한 자제해 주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아니면은 그냥 거기서 본 훈련은 그냥 보고 있는다, 그거고요. 그다음에 한 가지 더 얘기 드리자면은 레디 샷 같은 걸 이제 올리실 텐데요. 그때 배번을 꼭 가리고 올리시는 게 좋습니다. 요즘에 이제 워낙 그 배번 양도가 철저하게 이제 걸러내고 있는데요. 거기에 그런 배번 양도 판매할 때 다른 사람의 그런 배번 사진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. 그래서 괜히 나는 판매하지도 않았는데 어, 불편한 일에 휩쓸릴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이제 찍어서 올리더라도 배번 중 일부분과 뭐 이름 중에 일부분을 가린다든지 이런 식으로 올리셔서 뭐 큰 불편 안 겪으시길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가 제가 지금부터 이제 대회 전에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는데요. 뭐 사실 이런 것들 다 몰라도 이미 다 알고 계신 분들도 있고, 어, 진짜 처음 들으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. 어찌됐건 이제 대회는 다가왔고 잘 마무리해서 좋은 기록 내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. 이상 러너임바였습니다.